계단 네 개가 있는 층계가 있다. 한 걸음에 한 계단 또는 두 계단을 오르는 방법으로만 계단을 오른다고 할 때 지면에서부터 시작한 계단 네 개를 모두 오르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이 두 번씩 몇, 두 번씩, 두 계단씩 오르는 게 몇 번 했냐가 보면 되지.
두 번.
한 계단씩 오르는 건 뭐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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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면 다잖아. 그치?
네.
에?
한 계단씩 네 번 가면 되잖아. 또 일, 일, 이 가면 되겠네. 그치?
응.
그럼 이것도 다, 다잖아. 네 개, 네 계단이, 그치?
이, 일, 일.
또 아니 또 그냥 개수만 보는 거야. 또 개수만 봤을 때 이, 이가 있겠네.
일,
그치?
네.
맞지?
네.
이, 삼.
그럼 이거는 지금 경우의 수가 한 개지?
네.
한 개. 얘는 몇 개야?
두 개.
세 개지. 이, 일, 이. 이가 첫, 처음일 때, 두 번째, 세 번째일 때.
일, 이, 일은요?
어?
일, 이, 일.
그러니까 이거 지금 나열하는 거잖아.
아, 세 개, 세 개.
이거 이, 일, 이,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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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세 개잖아, 이렇게. 왜, 왜 못 세, 왜 이렇게. 이거, 이거 한 개잖아. 그치? 몇 개야, 총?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가 답이야.
아,
왜? 이거 아니지.
이건 안 나오죠, 쌤?
아니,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이거 진짜 안 나와요, 내용이.
그냥 세면 되는데? 왜, 왜 이렇게 못 세지?
아니, 뭔 뜻이는, 아, 네.
어, 또. 또.
그거요.
칠 번.
칠 번? 이건 저번 시간에, 저번에 풀어주지 않았어?
아,
그래도 어려운 걸 어떡해요?
어, 자, 봐봐. 건우는 맞았어, 이거?
이거 틀렸습니다.
어.
근데 쌤, 저건 숙제 해왔나요?
건우 숙제했니?
아니요.
어, 어.
저 영어 숙제는 안 했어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숙제 위에 봐봐, 야, 봐봐, 봐봐.
그 맞아야 되는
됐어, 됐어. 원점에 점 P가 있다. 동전 한 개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오른쪽으로 일만큼, 뒷면이 나오면 왼쪽으로 이만큼 가래. 그치? 맞지? 그 세 번 던져가지고 점 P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경우의 수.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두 번 나오고 왼쪽 한 번 나와야겠네. 그치?
아니, 근데 쌤, 그게 뭔 소리?
이해 안 가? 아니, 왜 이렇게 국어, 국어가 안 돼, 애들.
네, 문제가,
앞면 나오면 오른쪽으로 한 번 가래, 이렇게.
아, 안 맞나요? 오른쪽 한번 가라고요?
어, 그 세 번 던지라. 그러면 세 번 던져가지고 저기 원점으로 올라면은 이렇게 두 번, 오른쪽 두 개 나오고 왼쪽으로 한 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네. 왼쪽으로 두 개 아니에요?
아니, 이만큼 온대잖아.
왼쪽, 왼쪽으로 한 번에 이만큼 간다잖아. 아니, 좀 문제를 읽으세요, 제발, 문제를.
그러니까 장렬히.
알겠습니다.
어, 됐어?
네.
네.
어, 그럼 이만큼 움직이는 거지, 이렇게.
네.
네.
이거는 국어쌤만, 국어쌤은 같이 수업을 해야 돼. 애들 국어를 이해 못하니까. 어? 야, 그 맞지? 오른쪽 두 번 나오고 왼쪽 한 번 나오라는 거잖아.
네.
이건 말고 또 있어?
왼쪽, 오른쪽, 오른쪽.
음,
아니, 그러니까 그거 선생님 말하는 개수야, 개수. 오른쪽 두 번, 왼쪽 한 번 말고 또 있어?
네.
없어요.
없잖아. 어떻게 있어?
왼, 방금 내가 말한 거.
아니, 그건 개수는 똑같잖아.
아, 아.
이해 갔지? 그럼 얘를, 얘만 배열을 해주면 되네, 배열. 그치?
네.
이런,
그럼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한번 해도 되겠네, 그치? 총 몇 개야, 그러면?
어, 아,
세 개지, 세 개.
왜요? 아, 맞네.
어.
알겠어요.
됐지? 응.
또,
아, 그리고
아,
어,
그 저는요, 십이 번에 이 번, 이 번과 십삼, 십사.
십이 번에 십이 번에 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네.
좀 기다려봐요. 저 이거 써야 돼요.
답안지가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구십사 쪽까지만 풀이를 해주고 답안지를 줄게.
맞아요. 이거 파워예요?
어, 파워.
파워.
됐지?
근데 문제에서 모르네요. 쌤 써주세요.
저 십 번.
십 번도 모르고 또, 어, 너 십 번 틀렸네, 너도.
왜 틀린 거야, 이거?
야, 건우 틀려놓고 말을 안 해.
응.
응? 자, 십 번.
이거만 그냥 더하면 되는 거죠.
자, 봐봐. 자, 어느 분식점에서 김밥 네 개, 라면 세 개, 볶음밥 두 개 판대.
라면. 아, 라면 또는 볶음밥 중에, 아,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라면 또는 볶음밥 중에서. 그럼 다섯 개 아니야?
아니, 나 근데 다 더했어.
네.
김밥까지.
이걸 왜 모르, 이걸 왜 모르지?
저 김밥까지 다 더했어요.
왜?
<laughs> 아니, 문제 안 읽어서.
국어쌤을 접해야 돼, 내가 볼 땐.
아니, 문제 안 읽어서.
구- 야, 국어 문제 아니냐? 어?
전해줘도 돼요?
아이, 안 되지. 왜 전해줘? 너 바보야, 너? 응? 야, <laughs> 씨. 야, 십이 번.
뭐요?
아야, 장난이야, 장난.
아니, 뭐가요?
봐봐.
뭐라 했는데.
전해줘도 되니? 도영이가, <laughs> 도영이가, 어, 전해주냐고, 나를.
전해줘도 되냐고요?
전해준, 전해준다.
뭘 전해?
아니, 내가 한 말을 전해준다고 장난, 장난친 거라고.
누구를요?
아!
아, 그냥, 그- 그냥 가만히 있으지.
아, 네가 뭔데?
욕하지 마.
어, 싫어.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 다음을 구하시오. 나오는 두 눈의 수의 차가 일 또는 오인 경우. 어떻게 돼야 돼?
아, 음, 일, 이.
차가 일이면 뭐야? 육, 어, 맞아. 일, 이. 그렇지. 일, 이.
일, 이, 이, 일, 이, 일.
이, 삼. 이, 일은 어차피 바꾸면 되니까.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육.
그럼 다른 거예요? 순서가 다르잖아요, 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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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여기다 곱하기 이 하면 되잖아, 그냥.
아, 그렇네. 쌤, 저 진짜 바본가 봐.
어, 나 진짜 천재 같지 않냐? 그럼 열 개.
아, 그건 아니.
자, 열 개. 또, 차가 오인 경우.
아,
오인 경우 몇 개야? 일, 육.
아, 일, 육.
얘밖에 없네.
이, 아, 아니에요.
어?
맞아요.
<laughs> 그럼 몇 개? 여기 곱하기 이 할 거니까. 두 개네. 그럼 열두, 열두, 열두 개, 왜?
네 개. 아니, 일, 육이 한 개잖아요.
어.
두 개 하면 두 개네. 아, 네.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얘는 계속 그러네.
왜 그러는 거야? 아이, 국어쌤 진짜 저 팰까? 어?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전해주지 말고.
쌤, 왜
아,
<laughs> 전해주지
그래요?
아, 아, 그 말을 전해준다는 뜻이에요?
마. 어, 그래. 장난친 거잖아. 전해주지 말고.
더 해줄게요.
전해주지 마요. 국어쌤이 문제구만. 난 잘 가르치는데 국어쌤이 못 가르치는구만.
아, 쌤이 제일 못 가르쳐.
열두 개. 맞지?
네.
네.
또 십삼 번.
십삼 번은
자, 두 원판에 뭐, 돌리고 멈췄을 때 두 원판의 각 바늘이 가리킨 수의 합이 삼의 배수래. 그치?
아, 삼의 배, 아, 합이 삼의 배.
합이 삼의 배수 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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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구, 십이 이렇게만 되겠, 되겠지.
일단
십이 안 나오네. 어차피 끝.
일과 이가 걸려야 돼요.
자, 첫 번째 거는 일, 이가 걸리거나 이, 일 걸리면 되겠네. 그치? 어, 두 번째 거 육은
네. 육은 삼, 삼.
삼, 삼 그렇지. 또
이, 아, 잠깐만. 사, 이.
사, 이 그렇지. 또
선생님, 근데 삼, 삼은 두, 한 번, 두 번 할 수 있어요? 바꿀 수 있어요, 숫자?
못하지. 못하지. 응. 이건 뭐야? 오, 일
오, 일, 네.
맞지? 근데 여기서 곱하기 이 하면 안 되지. 왜냐면 얘는, 얘는 사, 오, 육이 나올 수가 없잖아. 이 친구는.
이, 네.
그러니까 얘는 이게 끝이지. 또 구 나오는 건 뭐야?
음.
육, 삼밖에 없네. 몇 가지야 그러면?
여섯 개?
여섯 개. 답이 여섯 개야. 야, 얘네 이게 어려워?
아니, 그게 아니라 저 합이, 아니,
왜 개수를 못 세?
아니, 문제를
합이,
이해 못하지?
진짜 이해 못하겠어.
아니, 합이 삼의 배수인 경우.
합이 삼의 배수인 경우.
합, 합을 못 봤어요, 합.
와, 와, 진짜 요즘 애들은 국어가 진짜 <laughs> 요즘 애들은 수학보다 국어 해야 돼.
아니, 알았어요.
저 십사 번도 해요.
아니, 알았습니다.
월수금을 국어로 바꿔야지 내가 볼 때.
아니, 알았습니다.
십사 번 빨리 하라고요.
수학할 때가 아니야 지금. 알았어, <laughs> 알았어. 자, 일부터 십오까지의 자연수 각각 하나씩 적힌 열다섯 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삼의 배수 또는 오의 배수가 적힌 공이 나오는. 삼의 배수 또는 오의 배수는 뭐가 있어? 삼, 오,
아, 삼, 육, 구, 십이, 십오. 어?
아, 삼, 육, 구, 삼, 육, 구, 십이, 십오.
삼, 육, 구, 십이, 십오.
근데 여기 오도 있겠네, 그치?
오, 오, 십, 십.
오, 십, 십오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네, 그치?
아, 저 여섯 개 했다.
아, 네.
또 있어, 여기?
나 여덟 개 했는데.
아니, 여기 또 있어? 답이 칠이야, 칠.
삼, 구, 십이, 십오. 아, 십오 한 개 빼야 되죠.
삼, 오, 육. 겹치는 게 있잖아.
십오를 왜 또 쓴 거야? 아, 진짜.
됐지?
네. 오케이.
엄청 쉽지?
아, 네.
오케이. 저 시, 저 십육 번.
자, 또. 자, 십육 번.
망탈이야. 쌤, 저 이십일 번.
어느, 십육 번 또, 이십일 번 또.
이십일 번은 왜 틀려?
십육 번은 왜 틀려?
야야, 조용, 조용, 또. 어떤 거?
좀 토날 좀 마.
또 끝이야, 이게? 자, 십육 번.
님이 따로 틀렸으면서.
어느 산 정상에 오르는 등산로가 다섯 개가 있대.
너
산이 있어.
네.
아,
그치? 등산로가 다섯 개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치? 이 산을 올라갔다 내려오려고 하는데 내려올 때는 올라갈 때랑 다른 게 선택하려고 한대.
왜 이십이라
오, 사, 이십.
그럼 오, 사, 이십이잖아.
다시 고쳤어.
어, 오, 사, 이십. 됐지? 또 이십일 번. 서른 다른 동전 두 개랑 주사위 한 개 동시에 던질 때 동전은 서로 다른 면이 나오고 주사위는 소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에서 소수가 몇 개야?
이, 삼, 오, 칠, 구, 아, 오, 삼,
아니, 주사, 이, 사, 오 주사니까 이, 삼, 오겠네. 그치?
이, 삼,
어. 동전 서로 다른 면이 나오는 건 경우의 수 몇 개야?
두 개, 네.
앞뒤 뒤앞밖에 없지? 앞뒤랑 뒤앞밖에 없잖아. 그럼 이 곱하기 삼이네. 육이네. 그러면.
아, 곱하기 뭐야?
아, 저 그리고
어. 여,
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아니었어?
네, 아니, 아니 거기 숙제인데.
야, 이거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는 학교에서 안, 안 배웠지? 한 번도 한 적 없지?
네, 아니, 했어요.
한 번, 아니,
한 번, 한 번.
한 번 했어? 이런 젠장. 하자, 그러면 우리도.
이거 교과서에 나왔어요.
아, 교과서에 있어? 자, 보자. 자, 이거 어떻게 푸냐면, 자, A부터 P까지 가는 경우의 수 몇 개야?
그, 음, 아, 쌤, 근데 L 그 칸 수는
두 개,
봐봐.
상관없는 거죠?
한 상관없지. 봐봐.
두 개.
하나, 아, 세 봐, 하나. 하나, 둘, 세 개잖아.
일, 왜, 쌤 겹치면 안 돼요?
아니, 뭔.
겹치면 안 되지. 그럼 같은 길이니까. 하나, 둘, 세, 세 개잖아, 세 개.
네. 하나, 둘,
그치?
그럼 이렇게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셋. 이렇게, 이렇게 가면요?
이렇게 가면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 봐봐. 최단거리라고 해, 최단거리.
아, 최단거리?
야, 그럼 니네 말대로 하면 이렇게 가면 되지, 이렇게.
아, 왜 저래?
아, 니네 말대로 하면은, 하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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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다음에 하나, 둘, 뭐, 셋, 넷, 이렇게 가면 뭐, 다등 백, 뭐, 무한개네, 그럼 무한개.
아, 그렇네. 아, 진짜네. 아, 맞네, 맞네.
맞지?
네,
어, 최단거리로 가는 걸 가장 짧게 가야 된단 말이야. 돌아가면 안 되지. 이렇게, 뭐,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 니네 말대로 하면은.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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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그럼 하나, 둘, 셋. 맞지?
네.
세 개. 에이피는 세 개. 이거 피비는 하나, 둘, 두 개지?
잠깐만요. 일, 이, 네.
여섯 개.
여섯 개, 그렇지. 곱해야지.
곱해요?
곱해야지.
네.
음.
난 풀렸어.
네, 한번 풀어보면 안 돼요? 이십사 번.
이제 이십사, 이십오 번 풀어봐. 그래.
아니, 저 풀긴 했어요.
네.
아, 그래?
아니,
이십사, 이십오 번. 선생님 답안지 좀 뽑아줄게. 다시. 야, 답안지 잃어버리지 말고. 알았지? 어. 야, 이십사 번부터 보자. 야, 학교부터 학원까지 가는 거는 경우수 몇 개 나오니?
아, 아, 근데,
어디에요?
여기 지금 몇 쪽이냐고? 오, 구십오 쪽.
아, 네.
학교부터 학원까지 갈 거야. 경우수 몇 개 남았다. 이것만 계산하면.
세 개?
다섯 개 나왔는데 다섯 개.
아니, 다섯 개,
봐봐,
여섯
여섯 개.
다시.
개예요?
봐봐.
네 개인가?
하나, 둘,
여섯 개야. 음, 네 개야.
네 개.
여섯 개.
셋, 넷, 다섯 개 나오네.
아, 그렇게
근데 여섯 개라는데요?
잠깐만, 다시. 하나, 둘, 셋,
네, 네.
넷, 다섯 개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쌤, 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계단 모양으로.
잠깐만, <laughs> 잠깐만, 다시.
아니, 쌤, 쌤, 색깔별로 다른 거 해주시면 안 돼요?
하나, 그래, 그래. 하나, 둘,
일, 이, 삼, 사.
셋.
네.
맞지?
그다음 이렇게, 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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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안 했구나.
그거랑 한 번 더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삼, 이, 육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똑같은 거?
넷, 다섯,
어,
여섯 개. 아, 여섯 개 맞네.
뭔 여섯 개야? 응.
아,
여섯 개. 또 여기는 하나, 둘, 두 개, 여섯 개.
그러면은,
이, 육,
그럼 뭐 열두 개지?
오케이.
근데 이거를
여섯 개.
근데 쌤이 이거를 빨리 푸는 법으로 알려줄게. 다 안 세고.
네.
봐봐.
제발요, 제발.
응, 봐봐, 봐봐. 자, 봐봐.
이건 진짜 너무 어려워.
봐봐. 일단은 어떻게든 학교랑 학원을 가려면 오른쪽으로 두 번, 밑으로 두 번 가야 돼. 이해 가니?
아, 맞네.
무조건.
네.
순서만 바뀌는 거지?
이해 가요.
맞지? 순서만 바뀌는 거지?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만약에 네 개가 있는 거를 두 개를 바꿔서 밑으로 내려보내면 되는 거잖아. 두 개를 뽑아가지고.
뭔 소리야?
그러니까 두 개를 방향을 돌려주면 되는 거잖아. 이쪽으로 이렇게.
아, 네.
그치? 두 개, 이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아가지고.
네.
맞지? 맞지? 이해 가?
아니요.
이해 안 가?
네.
지금 오른쪽으로 두 번, 밑으로 두 번 내려가야 하잖아.
네.
그러니까 모두 다 오른쪽으로 했을 때 두 개를 밑으로 내려준다고 생각을 하면 되, 되는 거잖아. 두 개를 뽑아가지고.
아, 네.
그럼 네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잖아. 네 개 중에 두 개 뽑으면 이렇게 하는 거잖아.
사, 삼십이.
어, 그러니까 여섯 개 나오는 거지.
아, 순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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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치?
네.
뽑는 거잖아. 그러니까 뽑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 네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쌤 이것도 그렇게 한번 풀어보면 안 돼요?
어떤 거?
밑에 있는 거.
밑에 있는 거?
한번 풀어볼게요. 저 방법으로.
아, 밑에 있는 풀어봐, 그러면. 이십오 번도.
네. 나요?
잠깐만 기다려봐. 시우는 고르다 치고. 일단 봐봐.
나와야 된다니까요.
야, 이십육 번. 야, 이거 틀린 사람.
없어요.
없어요.
이십칠 번.
없어요.
없어요.
이십팔 번.
없어요.
없어요.
어, 일단 니네만 숙제 해왔으니까 니네 위주로 할게.
저희만, 했- 저희만 해왔다고요?
시우는 안 가져갔고, 건우는 안 해왔잖아.
아, 나 여기 나 내리.
도영이 못했을 거고. 야, 이십구 번.
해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십구 번 틀렸어?
필요 없어요. 아니요.
삼십 번.
아니, 쌤, 아니, 쌤, 그게 아니라
해줘요.
어.
삼십일 번 저 틀렸거든요? 아니, 근데,
삼십일 번.
삼십 번, 삼십 번.
삼십 번도?
네.
어, 삼십 번.
아니, 아니, 쌤, 쌤. 근데, 그, 아, 일단 삼십일 번 할게 할게요.
어. 삼십 번 할까, 삼십 번. 자, A, B, C, D 네 명의 학생이 이어달리기를 할 때 A가 처음 또는 마지막 주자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그럼 A가 처음일 때 구하면 되지. A가 처음일 경우, 그치? A가 처음이고 여기 B, C, D가 이렇게 있겠지, 그치?
네.
그럼 B, C, D를 일렬로 나열하는 거잖아.
삼, 이, 일.
삼, 일, 그러면 육, 육이겠지? 여섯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A가 마지막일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이것도 삼, 이, 일일 거 아니야, B, C, D. 그럼 몇 개야, 총?
열두 개네.
열두 개, 열두 개. 이렇게 푸는 거지.
아, 쌤, 저, 아니, 아, 네.
어, 삼십일 번. 부모, 어.
아니, 이거, 그, 구할 때 부모님 포함 안 하고, 세 명, 그, 육 한 다음에 육, 이, 십이 하는 거잖아요.
음. 음. 봐봐. 부모님이 여기 부호 있고, 여기 모가 있어, 그치? 그 다음에 세 명 있겠지? 그치? 그럼 여기 세 명 나열하는 거니까 여기 여섯 가지 되겠지?
아,
근데 여기도 모랑 부 바-, 자리 바꿀 수 있잖아. 이것도 여섯 가지일 거 아니야. 그럼 답이 열두 가지지.
근데 부모님을 한 개로 쳐가지고, 사,
나도.
그건 이웃하는 경우지.
아, 그건 이웃, 이웃 하면은 한 개로 쳐요?
그치? 그, 아까 원리를 이해해야지, 원리를. 묶는 거잖아. 묶, 묶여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지.
어,
음, 됐지? 삼십이 번. 남학생 세 명과 여학생 세 명이 한 줄로 설 때 남녀가 교대로 서는 경우의 수. 어떻게 서야 돼?
몰라요.
남녀, 남녀, 남녀 서면 되겠네.
남녀, 남녀, 남녀.
어, 그치?
아, 교대로?
어, 교대로니까. 그러면은,
연하, 연하, 연하.
연하, 연하, 연하.
어, 그치. 그럼 남자를 먼저 일렬로 배열하면 몇이야? 남자만 일렬로 배열하면 몇이야? 세 명이니까. 여섯 가지겠네. 그치?
왜요?
아,
삼, 이, 일.
아, 맞네.
여, 여자만 일렬로 배열하면
음.
육.
여섯 가지지, 그치?
네.
그럼 곱하면 칠십이 가지인데 연합, 연합, 연합일 수도 있잖아.
이라고요?
아, 삼십육, 미안, 미안. 삼십육 가지인데 연합, 연합, 연합도 있을 거 아니야.
네.
에.
그럼, 그럼 곱하기 이 해줘야지. 그럼 칠십이 가지 되는 거지.
아,
근데 저걸 왜 곱해요?
왜 안 곱해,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여섯 개, 여기서
아, 전체 경우의 수.
얘가 서른여섯 가지잖아. 어, 연합, 연합도 서른여섯 개가 나올 거 아니야, 똑같이. 그럼 칠십이가 나오는 거지.
음,
쌤, 저 진짜 삼십사 번.
자, 삼십삼 번 틀린 사람.
없어요.
삼십사 번.
저요.
나도, 아, 나도 이렇게 두 개.
야, 이거 어떻게? 남학생 세 명과 여학생 세 명 한 줄로 세울 때 여학생끼리 이웃하여 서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
이거 짝지어요.
여학생끼리 이웃하는 거는 여학생 세 명을 묶어. 에이비씨를 묶어, 이렇게.
육.
그치? 아니, 일단 묶어놓고 남학생 세 명이 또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그럼 총 몇 명이야?
아,
총 몇 묶음이야? 하나, 둘, 셋, 네 묶음이잖아. 그치?
네.
얘를 일렬로 나열하면은 몇이야?
이십사.
이십사, 사, 삼, 이, 일이니까 이십사 나오겠지?
네.
자, 이십사가 나오는데 얘네끼리 자리 바꿀 수가 있잖아. 이 에이비씨가 자리 바꿀 수가 있잖아.
네.
네.
그럼 몇이야? 자리 아니지, 육이지.
육.
왜요?
에이비씨 일렬로 나열해봐. 삼, 이, 일이잖아.
아, 네.
어, 그러면은 육이니까 백사십사가 되는 거지.
아, 쌤, 진짜 이건 좀 아닌데. 쌤, 이웃 하면은 한 개를 치는 거라고요?
하나로 묶어야지.
네. 그러면 양양.
다, 세 명이 다 붙어 있어야 되니까.
네.
음. 자, 그 다음 삼십오 번도 몰라?
선생님, 이거만 풀어볼게요.
해줘요. 아니, 음, 해볼게요.
둘 다 틀렸어? 어, 해, 풀어봐. 삼십오 번. 석진, 윤기, 남준 어쩌고저쩌고가 한 줄로 세울 때, 어, 석준, 선, 석진이랑 정국이를 이렇게 앞에 붙이래.
근데 이거 방탕 거 아니야?
이웃해서 얘 둘이 이렇게 붙여. 그 나머지 몇 자리가 있어? 세 자리가 있겠지, 이렇게? 그 맨 앞에 서는 경우니까 얘네 일단 고정으로 해놓고, 여긴 몇 개야, 그럼 경우의 수가?
육.
육,
여섯 가지지? 근데 얘 둘 잘 바꿀 수 있잖아.
십이.
정석으로 할 수 있잖아. 그치? 곱하기 이 해주면 십이가 되는 거지.
일단 진짜 삼십육 번은
삼십육 번. 자, A와 B는 이웃하고 E는 뒤에 바로 뒤에 서래. A와 B가 이웃하니까 붙, 붙이면 되지, 이렇게.
네.
그치? E, D도 붙어 있어야 되니까 붙이면 되지. 그럼 총 몇 묶음이야? 하나, 둘, 셋, 네 묶음이네. 그치?
네.
그럼 이 네 묶음 일렬로 배열하면 이십사가 나오겠지.
네.
어, 그치?
네.
근데 A랑 B가 자리를 바꿀 수가 있으니까 곱하기 이 하면 되겠지? 답이 사십팔이네.
아, 그거 아니지.
와, 진짜, 아니, 왜 저래?
근데 이랑, 그럼 애들이 이렇게 말하겠지 또.
근데,
E랑 D 자리 왜 안 바꿔야 하는데? 얘는 자리 바꾸면 안 되지.
아니, 근데 D가,
응?
D가 그 순서 바꾸는 게 아니라 자리 바꿀 수도 있잖아요.
응. 자리 바꾸면 아까 했잖아.
이십사?
이십사 했잖아.
진짜 짜증난다.
넘어갑시다.
야, 색칠하는 거 교과, 교과서에 있어?
아니, 있었어요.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있어?
나는 이거, 이거 두 개 틀렸어.
자, 보자. 색칠하는 건 빨리 할게. 자, 보자. A, B, C, D가 있고 네 가지 색을 사용해 칠하려고 한대. 그치?
네.
그러면 뭐야? 사, 삼, 이, 일이네.
에?
네.
A는 네 개 칠할 수 있고 B는 세 개 칠할 수 있고 C는 D 두 개, D는 한 개 칠할 수 있네.
다, 아, 그냥 그런 건가?
답이 사 번이지. 어.
그 정교회, 그 부회장이랑 그 회장이
자, 자, 삼십팔 번. A, B, C 세 부분을 사-, 네 가지 색을 사용하여 칠하려고 한다. 같은 색을 여러 번 사용해도 좋으나 이웃하는 부분에는 서로 다른 색을 칠하려고 한다. 이건 좀 자세히 설명해 줄게. 일단 공통적으로 붙어있는 애들 있지. B. A는 지금 B 하나 붙어있는데 B는 지금 두 개 붙어있잖아. 그치? 그치? 이렇게 B부터 색칠을 하는 거야. 그치? 그럼 B는 몇 개 색칠할 수 있어?
네 개.
네 개. C는 세 개.
세 개.
A는 세 개.
세 개.
곱하면 몇이야?
왜요?
아, 근데 왜 사, 삼, 사로 하면 안 돼요?
어?
아니, 왜, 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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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삼사삼이에요?
A를 삼 하고 B 삼으로 하고 C 사로 하면 안 돼요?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왜 삼사삼이에요?
B는 네 개 칠할 수 있지.
네,
C는 C 세 개, A는 세 개.
세 개. 세 개.
네, 왜, 왜?
아니, 근데 왜, 왜 A가 네 개 하면 안 되냐고요?
B, B랑 다 다른 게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쌤,
사, B, 아, 맞네.
어.
아니, 왜 삼사삼 쓰는데요?
알겠다, 알겠다.
됐.
왜 삼사삼이에요?
뭐가, 뭐가? B 몇 개 칠할 수 있어?
에, 그것도 네 개 아니에요?
네 개. A는? A는 B랑 다른 거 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똑같은 색,
아니, 이웃하는 부분에는
이웃하는 부분에는 서로 다른 색 칠하라고 하니 국어쌤 저 팰까 진짜 어떡하지?
아니,
어? 아니, 이웃하는 부분에 똑같은 색 못 칠하잖아. 그럼 그 색깔은 못 칠하니까 경우가 안 되지. 그럼 세 개잖아.
아, 네.
그럼 C는 B랑 이웃하는 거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세 개.
세 개. 이렇게 삼십육 개.
아,
네, 이거, 이것도 해볼게요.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삼십구 번 해봐.
아, 진짜 싫어.
음.
쌤 풀었어요.
백팔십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백팔십.
백팔십이라고?
봐봐. 자, 못 푼 친구는 봐봐.
나 이백사십만.
야, 야, 봐봐.
이백사십 나 처음에
못 푼 거 봐봐. 자, 가는 몇 가지야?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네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나는 네 가지. 다는 세 가지. 라는 세 가지지. 두 개, 두 개 있잖아. 이 두 개 빼야지. 다섯 개 중에.
에?
두 개랑 인접해 있잖아. 이거 두 개 빼줘야지. 가랑 다랑 겹친 거 빼줘야지.
그러니까 네 개.
두 개, 이, 오에서 일, 이 빼는데 어떻게 네 가지야?
빼야 돼요?
아니, 네 가지가 어떻게 남았는데?
이웃 안 하는 거. <laughs> 이웃 안 하잖아요.
어? 어?
아,
쌤, 근데 나 세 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나가 왜 세 개야?
나, 저 나 세 개 하고 다 네 개 하고 라 세 개 했는데.
아, 그렇게 해도 돼. 니가 이렇게 색칠했나 보지. 오, 사, 삼 이렇게 색칠했나 보지.
네, 그렇게 했어요.
아, 순서는 상관없어. 오, 사, 삼 이렇게 색칠하고. 라는 봐봐. 지금 라는 가랑 다랑 붙어있잖아.
네.
강,
그럼 다섯 가지 중에 두 개 빼줘야지, 색깔.
네.
네, 응.
왜 빼냐고?
아, 맞네.
아니, 그거는, 그건 못 칠하니까 색칠을 못 하잖아.
아,
가랑 다랑 칠한, 칠한 건 못 칠하잖아. 다섯 가지 중에. 그러니까 세 개밖에 안 남지. 그러니까 답이 뭐야?
어,
백팔십이지.
백팔십.
응, 이렇게 푸는 거지. 이해가 안 가?
네, 아니다, 설명.
아니, 다시 설명해 줄게. 봐봐. 봐봐, 얘들아, 봐봐.
네.
지금 수연이만 이해한 것 같은데, 가가 지금 몇 개 칠할 수 있어? 다섯 가지.
다섯 개,
그럼 나는 네 개, 다는
네.
세 개.
세 개, 라는 세 개.
세 개.
아니, 그렇게 하면 돼.
어?
아니, 가랑 다랑.
아니, 지금 예린이가 어디 부르는데? 얘, 얘 다, 다섯 개인 거 몰라? 가, 예린이?
라,
나는 네 개인 거 알아?
네, 세 개.
다는 왜 세 개인데 얘가?
그러니까, 이웃하면은 똑같은 색깔 못 쓰잖아요.
그치? 아니, 가랑 나랑 칠한 색을 두 개 빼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세 개인 거지. 가랑 나랑 네가 칠했잖아, 두 개를.
어, 칠한 색을 어떻게 알아요?
어?
어떻게 하냐고? 즉, 칠한 색깔을 모르지. 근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칠한, 아,
네가 가나다라 순서로 색을 칠할 거야.
아, 오케이, 잠깐만.
그,
아니, 아, 다까지 이해했어요.
그럼 가랑 나랑 색 칠했을 거야. 두 개 빠졌지, 색깔. 그럼 다는 세 개밖에 안 남았잖아, 색깔이.
네.
그러니까 다는 세 개를 색칠할 수 있는 거지. 근데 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야 돼?
세 개.
그치, 세 개지. 가랑 다 칠한 거 왜 나에서 칠한 거 또 칠할 수 있잖아, 어차피. 그러니까 세, 세 개인 거지, 그러니까.
아, 네.
답이 백팔십. 그래서. 자, 사십 번부터 또 질문.
아니, 이제 없어요.
없어? 저 예린이는?
없어요.
어, 여기까지 숙제였지? 자, 오늘은 저기 백 조까지 푼다. 육십이랑 육십삼은 안 할 거고 백 조까지 저기 푼다. 알았지?
육십이랑 육십삼 안 한다고요?
어, 육십이랑 육십삼.